할렐루야. 어, 벌써 시월 첫째 주일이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을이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어, 다윗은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깊어가는 가을을 맞이하고 있는 우리에게 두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어, 다윗의 시이면서 다윗의 고백이기도 하고 또 다윗의 찬송이기도 한 이 두 가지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어요. 첫째는 뭐냐? 자신의 신앙생활을 돌아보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자신의 신앙생활을 돌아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내 신앙을 다시 성찰해 볼 수 있을까? 여러분, 청사진을 잘 찍어야 됩니다. 청사진을. 우리가 사전적인 의미에서 생각해 보면 미래에 대한 구상이나 계획을 청사진이라고 말합니다. 미래상 이런 거죠. 미래상. 나의 미래가 어떻게 될 거냐 이런 거죠. 근데 이것을 원래적인 의미에서 생각해 보면 대단히 건축학적인 용어잖아요, 이게. 건축 현장에 설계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원 설계도는 하나인데 건축 현장에 여러 부문에 걸쳐서 이 설계도가 많이 필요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원 설계도하고 감광지를 같이 넣어가지고 복사를 하는 거예요. 제가 뭐 그런 장면을 직접 본 것은 아닌데 아무튼 원리는 그렇대요. 그래서 이 청색 이 사진이 나오는 거죠. 뭐 쉽게 얘기하면 복사된 도면이죠. 실제 건축 현장에서 사용하는 것은 이걸 사용하는 거예요. 이게. 원 설계도를 들고 다니면서 이 건축 현장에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 청사진을, 그 복사된 도면을 들고 다니면서 그걸 각 부문에 걸쳐 가지고 건축을 하게 되는 거죠. 저는 그것을 보면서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에이, 목사님, 우리의 원 설계도는 성경이죠. 맞습니다. 그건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나름대로 우리는 각자가 자기 신앙생활에 어떤 청사진 같은 게 있어요. 청사진 같은 게 있어요. 여러분의 청사진은 뭡니까? 저는 성경입니다. 네, 물론 맞는 얘기죠. 그렇지만 내 나름대로 아, 신앙생활이란 이런 거야. 신앙생활이란 이와 같이 해야 되는 거야 라고 하는 나름대로의 청사진 같은 게 있어요. 어, 시편 이십육 편에 있는 말씀에 보면 다윗은 그거를 간단 명료하게 세 가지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 나는 범사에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흔들리지 않는다 이거예요.
일 절의 말씀 가운데 있죠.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하나님, 내가 완전하게 행하여 싸우니 나를 판단하여 주옵소서, 이런 말이죠. 그 누가 감히 하나님 앞에서 내가 완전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이 표현은 시편에 나와 있는 온전함과 완전함의 모든 표현은 상대적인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의 앞에서 내가 완전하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게 아니라 나는 그 완전함과 온전함에 이르기 위하여 상대적으로 필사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몸부림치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결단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와 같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쉬운 일인가요, 여러분? 범사에 이와 같은 일, 저와 같은 일, 별별 일을 우리가 다 만났을 때 그때의 범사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누가 감히 고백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다윗은 몸부림치고 애쓰고 힘쓰고 결단하고 그렇게 노력을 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 나는 절대로 복 있는 사람의 길로만 가고 복 없는 사람의 길은 가지 않는다. 이게 이제 두 번째죠. 여러분, 사 절과 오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여 싸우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나는 행악자의 모임에 속하지 않도록 노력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시편 일 편 일 절에 있는 말씀과 너무너무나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복 있는 사람은 뭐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사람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늘 이 세 가지를 명심하면서 살아갔다는 거예요. 내가 절대로 악인들의 꾀에 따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야 되죠. 내가 가는 길이 죄인의 길이 되지 않도록 노력하고 절대로 교만한 사람의, 오만한 사람의 자리에 함께 모임을 갖지 않도록 노력하기 위해서 자기는 애썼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요, 실수도 있었잖아요. 허물도 있잖아요. 간음죄, 살인죄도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런 모든 것들을 극복해 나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하나님 아버지, 나는 절대로 평생을 살아나가면서 복 있는 자의 길로 가게 하여 주옵소서. 복 없는 사람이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때문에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킬 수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나는 영혼의 때를 준비하면서 살리라. 할렐루야. 영혼의 때를 준비하면서 살리라. 구절의 말씀에 보니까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같이 함께 거두지 마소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장차 언젠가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거두실 때가 온다. 내 육신의 생명이 사망이 찾아올 때가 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가 온다. 반드시 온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걸려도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설 때가 온다. 그 영혼의 때에 내가 절대로 죄인들의 자리, 악인들의 자리에 내 영혼이 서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영혼이 천국 가는 자리, 의인의 자리에 내 영혼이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이것이 여러분 궁극적인 다윗의 신앙생활의 청사진이었어요. 여러분, 가을이 깊어져 갑니다. 인생의 가을도 깊어져 갑니다. 우리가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거예요. 너 뭐하다 왔느냐? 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 저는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해서, 저는 좋은 교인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 나라 확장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몸부림치다가 왔나이다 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뭔가 하나님 앞에 한두 가지는 뭔가 이렇게 내어놓을 수 있는 것들이 여러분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게 영혼의 때를 준비하는 거예요. 근데 아무 생각 없으면 그냥 그 시간이 지나가요. 이 상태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고요. 그래서 다윗은 항상 나는 그 영혼의 때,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그때를 준비하며 산다. 그때를 준비하며 산다. 이것이 그의 신앙생활의 어떤 청사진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신앙생활의 청사진이라고 한다면 이게 시편에 있는 말씀이잖아요. 그리고 시편은 공이 그대로 성경 말씀 가운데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렇게 보면 원 설계도는 뭐냐? 바로 이게 원 설계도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감광지와 같아요. 여러분, 만약에 이 원 설계도 다윗의 고백입니다마는 그래도 성경 안에 들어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원 설계도라고 하면 나라고 하는 이 인생의 감광지하고 딱 두 가지를 넣어서 그거를 복사해 보면 내가 어떻게 비춰질까? 나는 어떻게 찍힐까? 나는 제대로 나올 수나 있을까?
나는 어떻게 나올까? 내 모습이. 우리가 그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윗이 그와 같이 얘기했잖아요. 나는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 그랬어요. 다윗의 인생은 여러분 얼마나 풍파가 많이 있었습니까? 우여곡절도 참 많이 있었잖아요. 자기의 실수와 허물도 있었지만 아, 자식들끼리 근친상간도 있었고, 그 다음에 그것 때문에 자식이 자식을 죽이고 그 자식에 의해서 도망치고, 사실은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에요. 어디 가서 얘기도 못해요. 창피한 일이에요. 근데 그와 같은 일들을 당하면서도 항상 다윗은요, 어떻게 해요? 나는 절대로 그와 같은 상황에서도 그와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 할렐루야. 그와 같이 신앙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과 다윗을 한번 비춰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청사진으로 비춰보세요. 제대로 나오는가? 똑같이 나오는가? 비슷하게 나오는가? 그리고 나는 절대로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가고 복 없는 사람의 길을 가지 않겠다. 여러분, 그와 같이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악인들의 꾀라든지 죄인들의 길이라든지 오만한 사람의 자리라든지 이걸 다 구분해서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만큼 살았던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그만큼 살고 왕들 가운데 모범이 되어지고 오늘날도 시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엄청난 감화감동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가 완벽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면 그런 감동이 좀 덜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는 늘 불완전하고 연약하고 그런 가운데서도 그냥 결단하는 거죠. 사단의 꾀에 내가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죄인의 길에 내가 서지 아니하리라. 오만한 사람의 자리에 내가 절대로 앉지 아니하리라. 이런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만큼 인생을 살았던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결단 없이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나는 영혼의 때를 준비하면서 산다 그러죠. 그래가지고 그 인생의 모든 말년에 그가 가장 힘쓰고 애쓰고 노력했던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이었잖아요. 근데 물론 못 지었습니다마는 그래도 이미 다윗의 마음속에서는 다 지었어요. 마음의 성전에서는 이미 다 지었다고요. 하나님이 그걸 허락만 했으면 금방 지었을 거예요. 그래도 이미 다윗의 마음속에는 그 하나님의 성전을 다 지었어요. 하나님이 그거 벌써 기쁘게 받으셨어요. 못 지어서 지을 수 없기 때문에 그게 아니었잖아요. 하나님은 벌써 그거를 마음으로 지었던 그 성전을 다 받으신 거예요, 이미. 세상에 그런 성전 필요 없다. 나는 내 마음속에 지은 그 성전 다 받았다, 이미. 여러분, 그런 영혼의 때를 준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우리 늘 원로장님들에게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장로님들이 그와 같은 영혼의 때를 위하여 교회를 반석같이 세우기 위하여 희생하고 헌신하고 노력했던 이런 것들을 늘 제가 마음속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우리 시무 장로님들한테도 늘 마찬가지로 그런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제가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비추어 봤을 때 비슷하게 나오거나 똑같이 나오면 나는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비추어 봤는데 이게 전혀 다르게 나오고 있으면 여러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가을이 주는 교훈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소원을 가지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간절한 소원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소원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간절하게 내가 바라는 그 무엇이잖아요. 그렇죠? 소원의 내용은 각자가 다 달라요. 또 뭐 거대한 소원도 있고 또 별것 아닌 그와 같은 소원도 있고, 그렇지만 그 개인한테 있어서는 다 간절한 그와 같은 소원이잖아요. 직장 생활하면서 격무에 시달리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야, 내가 좀 쉬었으면 좋겠다. 이 가을 좋은데 말이야. 이런 때 내가 좀 편히 쉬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 또 여러분 식당을 운영하는 사람은 참 어렵잖아요. 그렇죠? 바빠도 좋으니까 손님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갖고, 청소년 때는 뭐 그 뭐 학업 때문에 고민이 많습니다. 시험 문제가 나와도 내가 좀 잘 아는 문제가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성적도 좀 올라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갖죠. 병석에 누워있는 사람은 내가 좀 고침받았으면 좋겠다. 내가 회복되어졌으면 좋겠다. 회복되어지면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텐데 하나님 나를 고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를 고쳐주옵소서. 이런 이런 연약한 모습 가지고는 내가 주의 일을 감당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하나님 나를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또 분단 국가 아닙니까? 우리의 소원은 통일. 그래서 그래가지고 늘 우리는 그냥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의 소원은 통일인 줄 알아요. 늘 통일, 통일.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모든 소원들이 다 귀하고 귀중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서 더 간절한 소원은 무엇이어야 할까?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 다윗은 그거를 간단 명료하게 이십칠 편에서 딱 한 가지만 얘기합니다. 감사하죠. 한 가지만 얘기해서. 딱 한 가지만 얘기했어요. 우리가 정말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딱 한 가지만 이야기했어요. 이십칠 편 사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내가 이 세상에서는 그거다. 이 세상에서는 성전 중심, 교회 중심. 저 천국에 가서는 천국교회를 내가 사모하며 내가 그와 같이 살리라. 이 성경 말씀을 가만히 보니까 현재 진행형이에요. 나는 현재에도 그와 같이 그것을 가장 중요한 소원으로 여기면서 살아가고 있고, 과거에도 마찬가지고 미래에도 마찬가지고, 내 평생 소원은 아버지 집에 살면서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을 바라보면서 내가 사모하면서 살아가리라. 여러분, 이것이 그 한 가지 소원이에요. 이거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나 또 저 영원한 나라에서 동일한 소원이에요. 이, 이 소원은 쭉 이어지는 소원이라고요. 이 한 가지 소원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제가 다윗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지금 이 시편 이십육 편과 이십칠 편의 배경은 압살롬 자식의 반역을 피해서 도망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도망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도망가면서 야, 내가 이쪽으로 피했으면 좋겠다, 저쪽으로 도망갔으면 좋겠다. 이게 자기의 한 가지 소원이 아니라 내가 그거를 막상 평상시에는 쉽게 그 왔다 갔다 했던 여호와의 집, 하나님의 성전, 성막이죠 그때는. 그 뭐 평상시에는 그저 왔다 갔다 하고 이랬는데 귀한 줄 몰랐는데 내가 도망치면서 보니까 얼마나 그 성전이 사모가 되어지는지, 그 아버지 집이 얼마나 사모가 되어지는지, 그 성전에서 임재하셨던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얼마나 사모가 되어지는지 막 도망치면서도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죠? 지금은 바라볼 수도 없고 갈 수도 없고 그냥 그러니까 더 사모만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사울왕을 피해서 십삼 년 동안 도망 다닐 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때는 왕의 사위로서 이 성막 들고 나갈 때마다 그래도 비교적 자유롭게 이렇게 늘 성막은 있는 거지 뭐. 거기 가, 다니면서 늘 하나님 앞에 그 제사 드리고 그렇게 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막상 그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그게 얼마나 소중한지 이렇게 다시 한번 느껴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게 있어요. 저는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다니면서 제사를 드렸을까? 또는 십삼 년 동안 사울왕을 피해서 동굴 속에서나 선지자 학교나 뭐 제사장의 어떤 마을들이나 뭐 이런 데를 방문하면서 제사를 드렸을까? 명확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확신하는 것은 뭐냐면 율법이 허락하는 한에서는 제사를 드렸을 것이다. 만약에 그것이 불가능하다라고 여겼을 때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을 것이다. 목사님 어떻게 그렇게 확증하세요? 여러분, 저는 사절에 있는 말씀 때문에 그래요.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내 평생의 소원은 그 딱 한 가지라는 거예요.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그 소원은 한 가지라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이것을 보면서 다윗은 분명하게 그 도망치는 그런 피해가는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그 예배를, 그 제사를 드렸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영광을 받으셨을 것이다 라고 믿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한 가지의 분명한 소원이라고 여긴다라고 하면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너무나 크다는 거예요. 이것이 한 가지 소원이라면 우리가 모이는 예배를 잘 드릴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에게 이와 같은 사모함이 있느냐 이 말입니다. 우리에게 이와 같은 사모함이 점점점 없어져 가고 있어요. 그 사모함을 통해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든 일상 예배를 드리든 직장 예배를 드리든 학교에서 예배를 드리든 무슨 상관이에요? 하나님은 어디서나 임재하시는 분이에요. 그렇지만 우리에게 그와 같은 사모함이 있느냐? 예배자로서의 그런 자세와 태도가 있느냐? 저는 여러분 그 공예배, 그렇죠? 모이는 교회 안에서 드려지는 이 공예배 있잖아요. 공예배는 그래도 이게 이천 년 동안의 예배와 의식과 어떤 질서가 있는 거예요. 질서가. 여기에는 뿌려놓은 눈물, 뿌려놓은 기도가 있고요. 찬양이 있고요. 이게 가득 차 있잖아요. 하늘 영광으로. 근데 일상의 공간에서는 전혀 안 그렇습니다. 가정도 마찬가지고 학교도 마찬가지고 직장도 마찬가지고. 근데 제일 염려스러운 것은 뭐냐면 그 일상의 예배가 강화되어져야 한다. 흩어지는 교회 안에서 드려지는 이 일상의 예배가 강화되어지지 않으면 안 된다. 동일한 사모함이 있어야 된다. 할렐루야. 동일한 사모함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라고 하는 초점을 상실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목사님, 집에서 예배를 드리니까 얼마나 편안한지. 누워서 예배를 드렸나이다. 밥 먹어가면서 예배를 드렸나이다. 아니면 여행을 하면서 예배를 드렸나이다. 아니면 다른 일과 함께 내가 예배를 드렸나이다. 잡담하면서 예배를 드렸나이다. 여러분 그렇게 하잖아요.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라고 하는 초점이 일상의 침투로부터 방해를 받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이거를 아버지 거룩하게 내가 끊어내고 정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그 순간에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는 영적 간음에 빠질 수 있다. 자칫 잘못하면 내가 일도 하면서 아 이쪽에서는 막 들려와요. 주야 막 하면서 목사님의 설교도 들려오고 찬양소리 들려오고 나는 내가 해야 할 일 다 해가면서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 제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러시면 안 돼요. 그 시간을 성별해야 돼요. 장소가 문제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렇지만 그 시간과 그 장소와 그 마음과 그 자세와 태도는 온전해야 합니다, 여러분. 온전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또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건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그리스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고 나를 천국의 자녀로 삼으신 하나님 앞에 내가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 하나님의 아름다우심과 선하심과 기뻐하심과 온전하심과 나를 사랑하심과 이것들을 막 내 입술로 토해내면서 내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예배가 그와 같이 사수가 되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예배, 하나님께 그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드려지는 그런 예배, 그런 예배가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상이 절대로 침투하거나 이 예배를 방해하지 못하도록 그 시공간을 우리의 마음과 자세와 그 태도를 온전하게 하면서 거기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결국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소원은 뭐냐? 아, 이거였구나. 공예배를 드리던 일상 예배를 드리던 온라인 예배를 드리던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내가 복된 예배자가 되는 것. 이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였구나. 그러니까 도망 다니면서도 마음으로 제사 드리고 율법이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 또 제사를 드리고 했던 이유가 여러분 거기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 복된 예배를 드리는 자가 영혼이 잘 됩니다.
범사가 잘 됩니다. 강건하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복된 예배자가 되기만 해. 너는 복된 예배자가 되기만 해. 나머지는 걱정하지 마. 나머지는 걱정하지 마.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마음의 근심과 걱정이 있는 여러분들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 내가 복된 예배자로 서겠나이다. 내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소원, 이거를 내가 붙들고 살아가겠나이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오늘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이 가을에 우리가 정말 명심해야 될 것이 뭐냐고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소원은, 야, 복된 예배자에 있구나. 내가 하나님 아버지 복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얘기가 있죠. 약한 고리, 약한 고리, 약한 고리가 먼저 끊어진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요번에 어, 그 방역 당국이나 또 지자체에서 슬로건들을 이렇게 현수막으로 이렇게 달아놓고 했는데, 그 가운데 가장 제가 볼 때 압권은 뭐냐면 불효자는 옵니다, 이거예요. 근데 저는요, 이번에 불효자 했어요. 그런데 그 전날 갔어요. 어머니만 살짝 보고 왔어요, 그냥. 그리고 당일날은 그래서 안 갔어요. 담임 목사가 중요하잖아요. 제가, 제가 전파자가 되어지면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쳐요. 어? 해가지고 아무튼 그 전날 잠깐 갔다 왔는데, 매년 다녀오는 우리 고향은 제가 어디라고 얘기하지 않겠어요. 방송으로 나가니까. 제가 매년 가는 고향은 늘 변함이 없어요. 농촌인데, 읍단인데, 야, 지금은 시가 됐구나. 그런데도 늘 가서 보면은 변함이 없어요. 변함이 없어. 전라도나 또 경상도나 이 시골에서 목회하는 우리 후배 목사님들 얘기 들어보면 지금은 더 힘들어요. 그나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모일 수도 없고 재정적으로 어렵고, 야, 내년도 이 교회 앞날이 어떻게 되겠나 할 정도로 대단히 어렵다는 얘기를 들어요. 여러분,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의 본질적인 차이가 뭐냐? 그거는 대도시에 있는 게 아니에요. 지방을 보면 알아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예전에 프랑스 갔을 때도, 이야, 농촌이 말이야, 어쩌면 저렇게 목가적이고 풍요스럽고 잘 살고 여유가 있고 이런가. 대도시는 서울이나 뭐 파리나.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지방이 확실히 달라요. 확실히 달라요. 차원이 달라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약한 고리가 무엇일까 이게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의 약한 고리는 지역 불균형 같다.
세상에 수도권에 삼분의 이가 산대요. 저는 절반인 줄 알았어요. 이제 점점점 또 올라가가지고 이제는 삼분의 이가 살아요. 삼분의 이가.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사실은. 지역 불균형이 언젠가 우리들에게 약한 고리가 될 거다. 이게 약한 고리가. 지금도 되어지고 있고요. 근데 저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다. 신앙생활도 삼분의 이가 몰려있으니까 대형교회는 다 웬만하면 도시교회 나오죠. 시골교회 대형교회가 어디 있어요. 농촌교회. 그나마 점점점 쇠퇴해가고 있는 이런 차원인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는 농촌교회에 부흥하는 모델이, 모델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약한 고리, 가장 중요한 약한 고리는 우리가 시골에 있다? 저는 이거, 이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죠. 하나님과의 관계. 뭐가 약한 고리냐? 세월이 흘러도 신앙의 연조가 깊어져도 한 번도 자기 신앙생활에서 성찰하지 않는 것이 약한 고리예요. 그게 약한 고리예요. 내 마음의 소원이 뭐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소원. 그 복된 예배자가 되지 못하는 것이 약한 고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약한 고리로부터 끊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약한 고리가 하나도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시간이 장기화되어져도 이 두 가지만 우리가 잘 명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 두 가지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